제 주방을 소개합니다. <laughs> 폼이 안 나면 뭔가 요리하기 싫단 말이에요. 제가 자취를 지금 한 지 11년 차가 됐는데 자취생들의 공간 부족 해결을 위해서 요리를 해! 막 이렇게? 이거를 되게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제 요리 실력에 쓰기에는 굉장히 과분한 <laughs> 괜히 이런 귀여운 도구들 있으면 이제 요리할 맛이 싹 난다고 그래서 샀어요, 사실. 예쁘게 자취하고 싶은 친구들이 있다면 이런 도구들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조리무입니다. 안녕. <laughs> 요즘에 제가 요리를 시작했잖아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제 조리무 도구들 궁금해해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제가 자취를 지금 한 지 11년 차가 됐는데 사실 어렸을 때 또 조리 도구는 특히 뭐가 좋은지 모르고 막 사서 썼거든요. 근데 제가 직접 요리를 해보니까 이게 진짜 편하고 가격 대비 너무 좋네? 하는 제품들이 많았어요. 디자인까지 좋은 제품들을 뽑아봤고 자취생들의 공간 부족 해결을 위해서 똑똑한 주방 꿀템들까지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
따단.
따단! 제 주방을 소개합니다. <laughs> 일단 제가 운동하기 전에 운동복을 사는 사람이거든요. 폼이 안 나면 뭔가 요리하기 싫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앞치마는 FF 컬렉티브의 앞치마예요. 근데 되게 심플한 디자인이기도 하고 이렇게 길어가지고 남자분들도 잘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제 도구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제가 최근에 산 제품인데 이게 보조 조리대 접이식이거든요. 이렇게 펴지면 제 조리대를 보시면은 여기는 조리대, 이쪽은 가스레인지, 또 오른쪽으로는 설거지하는 공간이다 보니까 뭔가 요리하고 되게 좁아요. 그럴 때 이렇게 꺼내서 음식을 두면은 되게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부엌이 자취생들한테 가장 좁은 공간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사용하시면 좀 더 공간 활용을 할 수 있고 또 쓰지 않을 때는 이렇게 접어두면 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타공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너무 좋고요. 이게 그냥 이렇게 걸이에요. 이렇게 걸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서 이거를 최근에 잘 쓰고 있고요. 그 다음 위쪽으로 보면 이렇게 제가 도마 걸이를 걸어놨어요. 걸이로 사용을 하는 건데 <laughs> 너무 바쁘시네요. 사실 이거는 도마 걸이대인데 저는 도마는 걸어놓지 않고 요 팬 뚜껑입니다. 그 연기 많이 안 나오게 덮어놓는 덮개로 쓰는 건데 사람을 치진 않아요. 큰 도구들이 생각보다 수납하기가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위로 그냥 올려버렸고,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오면은 제가 사실 조리 뭐 하면서 처음으로 이렇게 소스를 많이 사봤어요.
저는 고추장도 진짜 처음 사본 사람이거든요. 생각보다 근데 필요한 이런 소스들이 많더라고요. 이렇게 박스로 깔끔하게 수납할 수 있는 박스들도 많은데 빨리빨리 찾아서 쓰기가 어려워서 이거는 이렇게 쉽게 휙휙휙 돌려가면서 이렇게 막 이제 봐봐 요리를 해! 막 이렇게 하다가 나 소금! 이렇게 돌려가지고 소금 이렇게 쓰는 거지. 착착착착 뿌리고 너무 편리하지 않아?
네, 아, 근데 예뻐요, 되게.
그리고 예쁘죠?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막 삐걱거리지 않고 샥샥샥샥 잘 돌아가가지고 정말 잘 산 템이에요. 괜찮죠? 이제 냉장고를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뭐가 많이 붙어 있는데.
근데 제가 또 연애를 시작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열어보면 사실 제가 냉장고를 작은 걸 샀어요. 그래서 되게 알뜰하게 수납을 했어야 됐는데 자취생들이 이 냉장고가 또 작다 보니까 엄청 고민이 많거든요. 괜히 음식도 많이 못 사고. 근데 요 계란 트레이가 너무 편리하더라고요. 자취생한테는 이 계란 요리가 항상 필요하잖아요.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에그 트레이인데 위에 물건을 올릴 수 있어서 이 제품으로 샀어요. 근데 사실은 이 에그 트레이는 이렇게 좁고 긴 제품들도 있어요. 이거는 냉장고 이제 사이즈 맞춰가지고 사면은 조금 더 공간 활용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높이가 안 나와서 이렇게 널쩍한 걸로 구매를 했고, 그리고 여기 이것도 다이소에서 샀거든요. 잘 안 먹는 것들은 이렇게 또 보관을 해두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막 이렇게 움직여요. 그래서 막 엄청 견고한 느낌은 아닌데 그래도 이렇게 쫌쫌따리로 자잘한 것들 수납하기 되게 좋은 냉장고 수납 케이스이고, 그다음에 이거 소스 홀더, 이것도 너무 좋거든요. 이거는 1,000원에 5개가 와요. 사이즈별로. 근데 이제 큰 거는 제가 지금 다른 데다 쓰고 있는데 널브러져 있을 텐데 이렇게 수납해주니까 또 되게 편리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해줬습니다. 이게 근데 자취를 해본 사람들만 느낄 수 있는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이게 되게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이제 조리도구를 좀 소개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쿠팡에서 산 것 먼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요 계란찜기인데 이거를 되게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저도 전자레인지 막 돌리면서 사용하기 굉장히 편해가지고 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계란찜, 그리고 남은 국물 요리 같은 것들 따로 소분해가지고 전자레인지 돌려먹기 너무 좋고, 뚜껑에 손잡이가 달려있어요. 그래서 장갑 끼고 이렇게 열고 닫고 하기 너무너무 편해서 자주 사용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뚜껑에 이렇게 구멍까지 뚫려져 있어가지고 전자레인지 돌릴 때 국물 넘칠까 봐 염려할 필요도 없이 되게 잘 사용 중입니다. 그 다음은 이 프라이팬인데요. 바겐슈타이거 프라이팬이에요. 이거는 요리 잘하는 언니한테 물어봐서 구매를 한 제품인데 프라이팬 고르기가 되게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가격도 괜찮고 성능도 괜찮은 거 추천해달라 해가지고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일단은 무게도 괜찮고 또 세척도 간편하고 또 논스틱 성능 세 개 다 모두 좋았어요. 계란 후라이 할 때도 막 늘어붙지 않아가지고 편하게 할 수 있고 엄청 무겁지도 않거든요. 그래서 손목 아픈 저한테도 되게 가볍게 자주 잘 쓰는 프라이팬입니다. 이 도마입니다. 너무 예쁘죠? 가격대가 좀 있는 제품이에요. 제 요리 실력에 쓰기에는 굉장히 과분한 <laughs> 그런 도마입니다. 근데 한우가 선물을 해줘서 쓰고 있는데 도마도 되고 요리를 올려놓을 수 있는 그런 보드도 되는 제품이에요. 식재료들을 이렇게 올려놨을 때 음식이 굉장히 예뻐 보여가지고 요리할 맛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또 단단한 원목 재질이거든요. 그래서 내구성도 굉장히 좋고 좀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도마입니다. 도마는 사실 보관하기 되게 어려운데 이거는 예쁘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세워놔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인테리어에도 굉장히 마음에 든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제 무인양품에서 아주 야무지게 산 제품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 채소 보관 주머니인데요. 너무 귀여운 거예요. 이거는 두 가지 사이즈가 있는데 저는 스몰 사이즈를 사용을 하고 있고 저는 양파를 보관하려고 샀거든요. 양파가 밖에 이제 보관을 해야 되는데 이 빨간 망이 너무 신경 쓰여가지고 어디에 놔도 인테리어 너무 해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보관 주머니에 이렇게 보관을 하고 있어요. 항마 100% 소재로 만들어져가지고 통기성이 굉장히 좋아요. 채소 보관 기간도 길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추천입니다. 그 다음은 이 실리콘 조리용 스푼입니다. 사실 조리할 때 제일 많이 사용하게 되는 도구잖아요. 이게 단단한 실리콘 재질이라서 바닥에 있는 양념 싹싹 긁어모으기 되게 좋고, 그리고 이제 코팅팬 이렇게 막 기스 날 걱정하잖아요. 근데 이건 실리콘 재질이라서 기스 걱정 없이 막 사용해도 좋아서 정말 잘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이 스몰 사이즈 있고 그다음 라지 사이즈 있었는데 다 사용을 해도 되게 잘 쓸 것 같아요. 이 스테인리스 계량 스푼입니다. 요알못들한테는 <laughs> 계량 스푼이 필수잖아요. 간을 못 맞추니까. 그러니까 이케아에서 여러 개 붙어있는 제품들을 샀었어요. 그거는 손잡이가 짧고 너무 여러 개인데 쓰는 미리수만 쓰더라고. 근데 이거는 손잡이가 이렇게 길고 요리할 때 제일 자주 사용하는 미리수 5mm랑 15mm 이렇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5mm 조리할 때 계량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손잡이가 긴 게 소스통에 넣어서 쓰기도 너무 좋고 무인양품이 주는 그 디자인이 너무 예쁜 제품입니다. 소다 글래스 보관 용기인데요. 밀폐 보관 유리병이에요. 원두를 보관하려고 구매를 했는데 고무 패킹이 되어 있어가지고 밀폐가 굉장히 잘 됩니다. 그리고 이 잠금쇠까지 있어서 흘리거나 이런 걱정 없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좋은 게 이 뚜껑이랑 연결된 스테인리스는 분리가 가능해요. 다 빼가지고 열탕 소독을 할 수 있으니까 위생적으로도 좋습니다. 그물 보울이랑 스테인리스 보울인데요. 야채를 씻으려고 구매를 했어요. 사실 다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이런 거. 이게 가격대가 조금 있는데 왜 샀냐? 일단 손잡이가 붙어있어서 편해. 이렇게 씻기. 핫핫핫핫. 그리고 이렇게 뒤집어 보면 여기 산발이가 이렇게 있어서 바닥에 놨을 때 이렇게 바닥에 착 붙지가 않아요. 그래서 위생적으로 또 사용을 할 수 있고, 또 이거를 사시면서 스테인리스 보울까지 세트로 많이 사시더라고요. 근데 이거 사이즈에 맞춰서 딱 맞게 사도 되는데 저는 좀 여유 있게 편하게 쓰고 싶어서 이렇게 사이즈를 한 사이즈 크게 해서 샀습니다. 스테인리스 보울은 안에 이렇게 눈금이 있거든요. 이거 따로도 사용을 해도 좀 편하게 쓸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다음에 IFP 하면 이제 청소잖아요. 요리 한번 해도 청소 시간이 <laughs> 더 많이 걸려요. 청소 시트입니다. 이거는 이제 물때 제거하는 청소 시트예요. 키친타월처럼 이렇게 뜯어서 사용하는 제품이고, 이게 주방뿐만 아니고 화장실, 가스레인지 유용하게 다양한 면에서 청소할 수 있더라고요. 앞뒤 양면에 조금 거친 면이 있고 조금 순한 면이 있는데, 이렇게 물에 적신 다음에 그 거친 면으로 물때가 있는 수전이나 이런 부분들을 싹 닦아주면 완전 깨끗하게 청소가 됩니다. 다이소 제품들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완전 요술 스푼입니다. 아까 무인양품 제품이랑 좀 비슷한 재질의 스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작은 사이즈예요. 요플레 먹거나 잼 바를 때 진짜 그 병 싹싹 긁기 너무 좋은 제품이고, 솔직히 요플레 뚜껑 안 먹는 사람 있다고? 없잖아요. 저도 요플레 뚜껑 아주 싹싹 긁어 먹는데 그때 이걸로 하면 진짜 한 톨도 안 남기고 먹을 수 있어.
애기 이유식도 많이 먹이는 것 같던데.
맞아. 맞아. 이유식 스푼으로도 많이 사용하더라고요. 이거 다이소에서 무조건 사야 되거든요. 다용도 유리병입니다. 이거는 6개에 3,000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에 500원 꼴이잖아요. 고무 뚜껑이라서 밀폐도 너무 잘 돼가지고 티백 보관하고 있는데 밀폐도 굉장히 잘 되는 아이템입니다. 조리도구 하면 이케아가 또 빠질 수 없잖아요. 이케아에서 산 쟁반 트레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엄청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쟁본나. <laughs> 쟁반이 본나. <laughs> 부엌에서 밥을 먹기보다는 뭔가 음식을 계속 이동해서 먹을 일이 좀 많아져가지고 구매를 한 트레이예요. 트레이가 넓고 여기는 이렇게 움푹 파여 있어가지고 뭔가 먹을 때 되게 편리하더라고요. 여기에 이렇게 플레이팅해서 먹으면 뭔가 더 귀엽고 기분이 좋고 그래요. 플레이팅 효과에 되게 좋은 그런 또 트레이입니다. 이 반죽칼입니다. 반죽할 일은 아직 없다 보니까 반죽에 쓰지는 않는데 재료 손질을 막 해가지고 한 곳에 이렇게 싹싹 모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되게 이렇게 잘 쓰게 되더라고요. 괜히 이런 귀여운 도구들 있으면 이제 요리할 맛이 싹 난다고. 그래서 샀어요, 사실. 괜히 이제 요리 더 하고 싶어지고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이거 이케아에서 무조건 사오셔야 돼요. 이게 4개에 4,900원이에요. 너무 잘 쓰는 패턴으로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4장 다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주방 곳곳에서 되게 잘 쓰고 있고요. 기본 패턴만 있었는데 여러 가지 다양한 패턴으로 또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케아 가면은 좀 색깔 있는 다양한 패턴들 행주 하나 사볼 생각이에요. 작은 행주들도 있어요. 6개 6,900원이었나? 그래요. 손잡이가 달려있어가지고 너무 잘 쓰는 이케아 제품입니다. 꼭 사오셔야 돼요. 제가 최근에 또 구매한 냄비 받침이랑 이 티팟입니다. 너무 기분 전환하기 좋은 주방용품인데요. 스트림 테이블이라는 빈티지 소품샵에서 구매를 했어요. 제 친구가 하고 있는 브랜드기도 한데 안목이 진짜 좋아가지고 이런 귀여운 소품들을 너무 잘 구해오는 거예요. 이 뚜껑에까지 이렇게 고양이 모양이랑 이 강아지 모양에 마음을 뺏겨가지고 차도 잘 안 먹는데 <laughs> 구매한 티팟입니다. 겨울 되면은 여기에 찻잔 예쁜 거 해가지고 이렇게 따라 먹으면 너무 기분 좋을 것 같은 거예요. 너무 귀엽잖아.
고양.
디자인이 되게 귀여워서 저는 저기에 걸어놓거든요. 걸어놓을 때도 너무 귀엽더라고.
아, 근데 예뻐요.
디자인적으로도 너무 마음에 든 제품이에요. 그릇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그릇이 많지만 최근에 제가 잘 쓰는 최애 그릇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접시거든요. 이거 약간 궁둥이 같은 <laughs> 접시인데 너무 귀엽죠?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어가지고 반찬 올려놓기도 너무 좋고 다른 플레이팅 할 때도 이 그릇이 주는 그 귀여움이 있어요. 이거는 피아바 제품이거든요. 피아바는 시계 귀엽기로도 되게 유명해요. 근데 그 시계처럼 그릇이 나온 거예요. 너무 만족스럽게 쓰고 있는 그런 그릇입니다. 같은 브랜드인데 이것도 피아바 제품이거든요. 사실 이 쉐입만 봐도 그 피아바가 시계를 어떻게 했을지도 되게 예상이 가죠. 이 볼도 이렇게 쉐입이 너무 귀엽게 되어 있는 그릇이라서 여기에 이제 모밀 같은 거 먹기도 너무 귀엽고 플레이팅에 제일 중요한 거는 음식도 음식이지만 그릇이 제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 같거든요. 또 1인 가구다 보니까 큰 접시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제품을 구매를 했는데 이거는 아까 소개해드린 그 스트림 테이블 그 빈티지 소품샵에서 구매를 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런 접시 보는 <laughs> 맛에 사는 것 같아.
시갈 건가 봐.
오늘 제가 이렇게 제 주방 용품들을 소개해드렸는데 최화정 선생님 빙의해가지고 소개를 한 것 같아요. 제가 자취하면서 진짜 어떤 고민들이 있어가지고 수납할 때 좋은 것들도 소개를 해드렸고 조리무 하면서 잘 쓰고 있는 좀 유용하고 디자인적으로도 좋은 제품들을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말랭씨들 중에 이렇게 좀 예쁘게 자취하고 싶은 친구들이 있다면 이런 도구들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끝! <laughs>